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황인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생리통이나 생리과다에 쓰는 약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릴 거예요. 어, 얼마 전에 어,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이랑 함께 이제 자리를 할 일이 있어서 어, 이런저런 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얘기를 하다가 우리가 워낙에 어, 생리통, 생리불순, 뭐 생리양 과다 이런 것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어, 요새는 어떤 약이 조금 더 효과가 좋아? 어떤 게 좀 더 트렌드야? 음, 논문을 봤을 때는 어떤 게 더 의미가 있어? 이런 얘기들을 좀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환자의 나이라든지 환자의 증상, 어, 그리고 뭐 각종 어, 여러 가지 요소들을 감안을 해봤을 때 가장 적당할 수 있는 약들이 뭐 다 다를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하게 됐고, 어, 약의 선택이 어, 환자의 그런 삶의 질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과 굉장히 연관이 돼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리통에 어, 기본적으로 쓰는 약은요, 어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진통제를 제일 첫 번째로 써요. 어, 진통제 중에서도 어, 그 생리통에 좀 적합한 진통제가 있어요. 어, 우리가 뭐 똑같은 뭐 진통제라 그래서 다 똑같은 게 아니고요. 어, 타이레놀 같은 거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타이레놀로 조절되는 생리통은 사실 심한 생리통은 아닌 거예요. 타이레놀은 생리통에 별로 잘 듣지 않는 어, 그런 진통제입니다. 음, 물론 뭐 두통이나 이런 데는 좋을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경미한 생리통은 타이레놀로 조절이 되실 수도 있지만 어, 생리통으로 정말 병원에 오실 걸 고려할 정도다. 그러면 이제 타이레놀은 좀 맞지가 않죠. 어, 제가 뭐 약국에 있는 진통제 중에서 좀 추천을 드리는 거는 뭐 이지엔식스라든지 타이레놀 중에서도 우먼 타이레놀이 있어요. 생리통에 좀 먹을 수 있는 거, 다른 성분이 좀 포함되어 있는 거, 그런 거를 좀 더 드시면 좀 도움이 되고요. 어, 탁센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잘 듣는 그런 진통제에 속하죠. 어, 그래서 내가 뭐 산부인과 가서 처방을 받는 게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약국에서는 그런 종류를 좀 드시는 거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진통제는 몸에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진통제를 드신다고 해서 뭐 내성이 생긴다든지 어, 장기적으로 몸에 좋지 않다든지 이렇지는 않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생리통으로 약을 먹는 게 사실 뭐 한 달 내내 먹는 게 아니잖아요. 생리를 시작하는 날 그리고 다음 날 정도까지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고, 어, 생리통이 심하신 분들은 생리 시작 전부터 또 시작되는 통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 생리 전날 이제 커버를 해줘야 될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뭐 많아봐야 뭐 한 이, 삼 일 정도 복용을 하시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문제를 준다고 뭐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제가 진통제를 일 번으로 쓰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가장 짧게 먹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이제 유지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약을 드리는 경우가 많고요.
진통제로 조절이 되지 않는 생리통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자궁 내막증이 있다 이런 분들은 굉장히 심한 생리통을 호소를 하시기도 하거든요. 어, 특히 뭐 난소에 혹까지 생겨 있다 하셨을 때는 어, 이런 혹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어, 다른 이제 호르몬 치료를 하게 돼요. 이럴 때 많이 쓰는 약이 비잔이고요. 비잔이라는 약은 이미 생겨 있는 자궁 내막종, 그러니까 난소에 달려있는 혹을 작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어, 그만큼 강력해요, 효과가. 어, 그리고 생리통을 좀 더 효율적으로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요. 생리양도 적게 만들어줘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약이죠. 어, 그런데 이 약을 드셨을 때 갱년기 증상 같은 변화를 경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부작용에 대해서 조금 염려를 하는 약이기도 해요. 음, 이 약을 드시면서 아무 부작용 없이 잘 드시고 나는 생리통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어, 혹도 작아지거나 없어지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경과가 좋으신 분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비잔을 복용하시기도 하는데요. 어, 장기간 복용이 됐을 때는 우리가 이제 끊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기는 해요. 어, 그렇지만 이제 생리를 하는 동안에 굉장히 이제 좋은 영향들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몇 년씩 어, 장기간 유지를 하기도 하고요. 어, 부작용을 말씀드렸었는데 갱년기 증상이라는 거 젊은 분들은 흔히 생각을 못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을 하시기도 해요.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분들이 갱년기 증상이 생겼을 때는 어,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다. 어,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뭐 뼈마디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갑자기 화끈거리는 거 올라오거나 땀이 너무 많이 나거나 이런 식의 이제 정말 게-, 전형적인 갱년기 증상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혹은 우울증을 호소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우울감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정말 이제 생활이 힘들 정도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비잔을 꼭 드셔야 되면은 우울증 약을 같이 드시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어, 그런 이제 부작용들을 좀 초래를 하기도 하죠. 음, 그래서 그런 뭐 부작용이 있는 반면에 굉장히 효과는 좋아요. 통증 조절이 굉장히 잘 되고 생겨 있는 혹을 수술 없이 이제 없앨 수 있다는 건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요런 약을 드시는 게 내가 큰 부작용이 없고 어, 몸에 잘 맞는다 하셨을 때는 뭐 장기 복용하는 것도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어요. 비잔 굉장히 좋고, 그리고 뭐 생리양이 많을 때 사용하는 거 클래라라는 약이 있어요. 클래라는 어, 생리양을 줄이도록 만들어져 있는 약이고요. 어, 이걸 이제 꾸준하게 복용을 했을 때 생리양을 줄이고 그걸로 인해서 생리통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약이라고 보거든요. 이거는 어, 규칙적으로 복용을 하셔야 돼요. phase 따라서 약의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 순서대로 꼭 복용을 하셔야 되고 어, 그랬을 때 이제 효과가 굉장히 좋고요. 어, 정말 생리양은 많이 줄어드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생리양이 많아서 배가 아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받을 수가 없-, 있어요. 음. 아, 그리고 클래라는 피임약으로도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성생활이 활발하고 피임도 해야 된다 하는 경우에서는 클래라를 사용하시면 생리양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생리통도 적어지면서 어, 피임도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좋은 점이 많은 약이고요. 그렇지만 요 약도 드시면서 약간 뭐 두통이 있다든지 어, 중간에 생리 때 아닌데 뭐 출혈이 있다든지 이런 기본적인 이제 호르몬에 따른 부작용들이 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잘 맞으시면 이 약으로 계속 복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좀 맞지 않는다 했을 때는 약을 좀 조정할 필요가 있고요. 또 약은 금액도 조금 비싼 약이에요. <laughs> 그래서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게 조금 부담이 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또 사용을 하는 약이 저용량 피임약인 야즈예요. 어, 야즈 같은 경우는 이제 호르몬이 굉장히 적게 포함되어 있는 피임약이기 때문에 이것도 피임 효과를 가지면서 호르몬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생리양도 줄여주고 이런 효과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규칙적으로 복용을 하셨을 때 생리양을 줄이는 효과, 그리고 생리를 좀 규칙적으로 만들 수 있는 효과, 이런 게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복용하는 어, 클래라라든지 야즈라든지 이런 약들은 다 이제 생리 주기를 좀 정확하게 맞춰준다라는 면에서는 이제 생리 불순인 분들에게도 썼을 때 굉장히 유용한 약이고요. 어, 야즈는 정말 산부인과 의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피임약 중에 하나예요. 어, 가장 흔하게 처방을 하는 약이고 부작용이 적으면서도 여러 가지 이제 증상들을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생리가 뭐 너무 늦어지거나 어, 생리 불순이 있어서 너무 뭐 뒤죽박죽이 됐거나 이런 분들 생리 주기를 잡아주는데도 좋고요. 그 호르몬 용량이 적기 때문에 혈전이라든지 뭐 구토라든지 이런 어, 기본적인 부작용들도 좀 적고요. 어, 유방통도 조금 생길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좀 조절을 할 수 있다는 면에서 야즈는 굉장히 좋은 약이고요. 근데 야즈도 어, 그런 호르몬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런 부작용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야즈도 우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평소보다 어, 좀 컨디션이 좀 많이 깔아진다, 어, 기분이 기본적으로 좀 우울하다, 어, 이런 분들부터 해서 저도 야즈를 굉장히 오랫동안 복용을 했었지만 먹는 동안에 약간 차분해진다는 느낌? 원래 제가 굉장히 up돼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약간 차분해진다는 느낌이 들었지 뭐 우울하다 정도는 아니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우울감이 있으신 분들 혹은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으신 적이 있는 분들은 야즈 먹고 굉장히 심한 우울감을 겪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의외의 부작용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호르몬제를 먹어서 우울감이 생길 거라고 흔히 생각하지 않잖아요. 어, 그런데 어, 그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인지는 하고 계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장기 복용했을 때는 캔디다 같은 그런 질염이 조금 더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컨디션이 되게 안 좋다. 어, 나는 이제 생리보다는 염증이 생기는 거를 좀 더 예방하는 게 우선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야즈 좀 끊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어, 조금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부작용들이 있지만 이런 약들을 쓰면은 어, 아무래도 생리통이 조절되고 생리양이 줄어들고 그리고 생리를 규칙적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는 시기에 피가 나와서 문제가 되는 그런 이벤트들을 좀 예방하고 좀 안심하고 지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장점이 많고요. 비잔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말씀드린 약이죠. 어, 그거 같은 경우는 생리를 아예 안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는 너무 편해서 좋다, 미레나도 생리 안 하는 것 때문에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어, 비잔도 어, 비슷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먹으면 먹는 동안에 생리를 안 해서 나는 편하다, 어, 생리통 없어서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걸 좀 지속적으로 복용하시는 경우도 있고, 어, 부작용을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어, 약을 드시다가 어느 정도는 또 쉬어야 될 순간이 올 수도 있고 그래요. 어, 근데 이런 약들을 복용을 하실 때 각자의 필요에 맞는 처방을 의사가 주겠지만요. 어, 내가 먹어봐야지 알 수 있는 그런 부작용들도 있어요. 어, 똑같은 약을 처방드리고 똑같은 나이에 똑같은 조건에서 처방을 드려도 어, 효과가 다르고 부작용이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를 미리 예상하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써보면서 내가 얼마나 맞는지 어, 내 몸을 좀 더 면밀하게 관찰하고 어, 특별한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는지 어, 그런 것들을 체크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 생리통과 생리과다에 대해서 의사들이 쓰는 어, 대표적인 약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내가 이 약을 먹고 있는데 어, 이런 부작용을 내가 생각을 못했었는데 의외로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가 있으시면 담당 의사랑 상의를 해보시고 어, 불편한 부분에 대해서 조절할 수 있는 건 좀 조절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